와, 또 사녹이야. 미쳤나봐. 나 그래서 옷 벗었음. 여옷 버림. 사녹 할 때는 하면 안돼. 사녹 오늘 세 번 연속 걸렸는데. 사녹에서 브스스 데미지가 올랐다는 이 브스스를 써볼 수가 있겠구만. 아주 좋지. 이걸로 가보자. 어차피 지금은 시즌 초라서 조금 편하게 플레이해도 되거든요. 역시 자기장은 반대로 줬다고 한다. 차 없나? 차 타고 미리 좀 가있고 싶기는 한데 오토바이 타고 들어가다가 죽는다 안 죽는다? 죽으면 어쩔 수 없기는 한데 그러면 사녹이 오늘 안 맞는겨? Oh yeah. Oh yeah. 자리 좋고. 아, 여기를 좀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다. 아, 이 브스스를 쓴다는 거에 조금 설레긴 한다. 뭔가 빨리 적들이 보였으면 좋겠네요. 여기는 헤드각이 진짜 잘 나오거든요. 아, 이렇게 좋네. 다음 게 어디로 주려나? 한번 보고 갈게요, 여러분들. 아, 왜냐면 여기 사람들이 이쪽으로 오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좀 잡고 가고 싶어요, 솔직히.
미션 중이세요?
아, 미션 아니에요. 자체적으로 그냥 혼자 영상각을 뽑기 위해서. 유튜브에 미친 남자. 왜 아무도 안 오지? 나 되게 기대하고 있는데. 한 명만 와줘. 잡고 싶단 말이야. 왔다! 드디어 왔다! 드디어. 아, 잠깐만, 여기 오토바이 보고 알겠는데 위치를? 아마 이 집 파밍하고 이쪽으로 올 듯해요? 아마 집에서 존버를 하고 있을 수도 있어서 빨리 나와라. 왔다! 어? 어? 이렇게 너무 많이 올 필요는 없는데? 아, 자기장 봐. 저기 있다. 아, 이 집에서 안 나오네. 일 평집에서. 아, 왜 안 나오지? 여기 붙어서 술탄 던지면 제가 위험하거든요. 저기 뛴다. 한 명 저기 집으로 갔고. 와, 브스스. 와, 짱이다. 할 말이 없다. 할 말이 없어. 잠깐만, 여기 있던 사람이 나왔나? 안 보이네요. 나왔다.
No, no, no. Nope. Nope, nope. Nope, nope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여러분들, 제가 저 사람 잡아야 되는데 저 사람 저쪽으로 가면 아, 스트레스. 또 없나? 가깝고요. 저기 온다.
아, 여기 존버 있었어. 와, 기절할 뻔했어. 던질 거 없네 이제. 얘한테 다 쏟아부어서. 역시 사녹인가봐. 저기 있다. 하나. 하나 발견. 어우, 아까워라. 너무 아깝다. 그쵸? 대기하죠. 어? 와, 빡세다. 사운드 체크해야 돼. 돌에 있는 사람 들어올 거고요. 양각만 아니면 되는데. 뛴다. 보내줄게요. 쏘면 안 될 듯. 여기 둘, 여기 하나. 한 명이 제 근처에 있는데. 한 명이 제 근처에 있어요. 이 사람 잡고 가야 돼요. 그래서 섣불리 총을 못 쏴요. 저기 저쪽 저쪽 나무로 갔다. 봐봐. 확인.
나이스 치킨. 예! Yeah! 와, 브스스로만 거의 다 잡았어. 나이스. 데미지를 주기 잘했네요. 새로 시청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구독은 무료니까요. 와, 브스스 많이 좋네요. 마지막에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아까 여기 원래 왼쪽에 있었던 사람이 이렇게 돌아서 갔잖아요. 근데 이, 사, 이 사람이 이제 기어서 오기는 왔는데 여기서 일 대 일 대 일 상황이었죠. 삼뚝 삼조끼 째고 있었죠. 그래서 제가 여기서 끊어치기로, 와, 데미지 보세요 여러분들. 데미지 보셨어요? 제가 잠깐 끊어쳤는데도 브스스가 데미지가 이가 올라갔잖아요. 어마어마하죠. 그러니까 이 친구가 여기서 이걸 빨리 들어왔었는데 판단을 잘못한 거죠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싸우고 있으니까 구상 먹고 제가 여기서 봤어요. 아, 나이스다. 나이스였어, 나이스. 브스스 좋은 것 같아요. 와, 여러분들 이맵 나왔습니다. 사녹입니다. 맞아요, 정답! 미리 자리 잡고 저하고 싸우더라도 들어가야 될 듯.
하스님 목소리가 달달해서 짜파게티 물 올리러 갑니다.
내가 보기엔 그냥 배고파서 물 올리는 것 같은데?
들킴.
어, 어차피 올리러 가려고 한 거 아니었어? 맛있게 먹어요. 여러분들 제가 여기 지나가는데 저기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문제 없네? 저 이 아이템에서 뭔가 잡으면서 가볼게요. 인간 파밍으로만. 왜냐면 서클도 좋고 분명히 오거든요. 거의 여기는 개미지옥 같은 곳이라 아마 엔딩을 이 사원이나 알파 쪽으로 주면은 저를 거쳐서 갈 거고요. 근데 이렇게 밑으로 준다 그럼 제 쪽으로 안 올 거예요. 하틴의 적들이 있으니까 이 템으로만 가봅시다. 음? 오, 이렇게 줬네? 이렇게 주면 좀 어려운데? 한 번 더 줬어요. 여러분들이 솔로 경쟁전을 하시면 사녹이 제일 긴장될 거예요. 막 풀에 숨어 있을 것 같고 갑자기 튀어나올 것 같고 막 그런 심리적 압박. 어, 나이스. 이거 제 쪽으로 오겠다. 일단 한 대. 머리로 한 대 들어갔어. 한 대 더 맞췄으면 대박인데.
하스님 실력 멘트 클린 삼 합방송이라 칠만 오천 넘어서 십만까지 응원할게요.
고마워요. 고맙습니다, 지인님. 대박. 이거 내 쪽 엔딩 될 수도 있어. 잠깐 기다려보자. 아, 저쪽 집으로 갔다. 아, 이거 잡고 싶은데. 이 집에 있지 않을까? 아, 나 근데 아까 그 자리가 더 좋아 보이긴 함. 온다.
왔다. 니들끼리 싸워. 싸워! 그렇지, 잡아. 잡았어? 왜 못 잡아? 이쪽, 이쪽으로 오지 마. 잡아. 아, 잡으라니까 왜 못 잡았어? 아, 나 엠포 쓰기 싫은데. 이거 써야겠죠? 없으니까 써야지, 이거라도. 아, 뭐야, 죽었어? 아, 죽었네.
크크크 소리 뿅망치 같네.
듣고 보니 그러네요. 진짜 뿅망치 같네, 소리가. 저 있다. 나왔다. 위쪽 사운드 들었죠? 냅둬야 돼. 거기가 걸치는구나. 그 다음에 빨리 올라가. 잘못하면 제가 양각을 맞을 수도 있기는 해요. 반대쪽 나무 어딘가 있을 텐데. 수고했습니다. 컷. 예. 이게 사녹 플레이.